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온병을 하나 샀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해서 따뜻한 물 좀 마시려고, 책상에 두고 마시려고 보온병을 샀고요. 지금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보온병인데 아주 아주 많이 딸그락거리네요. 내부에 완충제를 하나도 안 넣었는지 그냥 이게 뭐야. 자, 일단 뭐 상자는 찌그러짐 없이 아주 잘 왔고요. 뒤집어서 봐도 멀쩡하고, 설마 속에서 찌그러지진 않았겠죠? 자, 뜯어보겠습니다. 응? 완충제가 들어있는데? 뭐야? 완충제가 들어있는데 달그락거린다는 거는 이 제품 제품 상자가 없어? 종이는 이거 영수증이고 제품 포장이 없다고? 그러니까 왜 이거 써모스 제품인데, 그러니까 이 써모스 자체의 상자가 없고 그냥 이렇게 보냈다고? 정말 놀라운데? 빽빽이가 있으면 뭐해? 아니, 정확히 빽빽이도 아니고 그냥 완충제인데, 이게 흠집이 있네요. new라고는 하는데, 아니 새 제품이 흠집이 있다고? 새 제품이 아니라 어디 중고 반품한 게 아닐까. 아니면 진열용? 예, 진열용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요. 예, 비닐들은 치우겠습니다. 담아서 자, 구매한 건 써모스, 응? 써모스의 보온병이고요. 용량이 1.1리터 정도 됐어요. 요 손잡이가 달그락거리네. 그냥 고정시킬 수 없나, 이 손잡이를?
그러니까 안 쓸 때는 어디 뭐 착각 해가지고 딱 껴가지고 안 움직이게, 응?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접혀서 되는데 얼마 그냥 작은 힘에도 빠져서 흔들리니까 이게 되게 딸깍거리네요. 아, 정말 시끄럽다 이거. 이거 차에 넣고 다니면 엄청 달그락거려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겠는데? 자, 물병 일단 컵부터 되게 커요 되게. 이 정도면 용량 꽤 되겠는데? 커피 한 잔 뜨뜻하게 아주 편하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용량이 큽니다. 한 잔이. 좀 용량 계산은 잘 못하겠는데, 150? 더 될 것 같은데? 150에서 한 170? 180은 되지 않을까? 180ml? 그 정도? 뚜껑 있고, 그다음에 써모스. 이 제품 국내에 꼭 뭐 정확히 이 제품은 아니더라도 이제 국내에서 파는 뭐 보온병 제품 봤는데, 이 정도 용량이면은 가격이, 써모스 이 제품일 경우 써모스 제품은 국내 가격이 한 38,000원? 39,000원 정도 했어요. 글씨를 볼까? 근데 이제 11번가 아마존에서 구매할 때는 가격이 대략 한 25,000원 정도? 그 정도 했습니다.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요건 보자 보자. 어떤 내용이 써있나. 자, 24시간 보온 보냉이 된다고 하네요. Vacuuming 어쩌고저쩌고 W 뭐 이중으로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어쨌든 뭐 좋은 거다 뭐 이런 소리를 하네요. 5년 보증. <laughs> 그 식기세척기에서 해도 안전하고 dishwasher safe, 그 다음에 BPA free. 이게 무슨 인증이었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 저게 뭐 환경 호르몬 뭐 안전하다 뭐 그런 내용이었나? 비슷했던 것 같아요. 표기 용량은 1.2리터네요. 40온스. 그런 내용은 이제 됐고, 아니 종이를 빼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빼라는 거야? 저렇게 넣어놓으면.
바닥에 찰싹 붙어 있는데? 저건 좀 이따 빼기로 하고 보자. United States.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산했나? 아닌데? Made in China라고 써있는데? 그럼 위에 내용은 뭐지? Patent, 이건 잘 모르겠네요. 무슨 소린지. <laughs> 구조 되게 단순하고 그냥 튼튼하게 생겼어요. 속에 뭐 몇 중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튼튼해 보이고, 저거는 그냥 물 부어서 빼라는 건가? 꿈쩍도 안 하는데? 꿈쩍도 안 해요, 이게 속에 들어있는 게. 자, 일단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요 마개를 살짝 돌려서 먹을 수 있는 건가 본데, 이렇게 틈이 있어가지고 살짝 돌려서, 그러니까 통째로 이걸 다 안 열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완전히 잠그면 요 모양이고, 위로 당기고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살짝만 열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졸졸졸 나오겠죠? 여기 틈이 좀 있어서 뜨거우니까 그렇게 양 조절해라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추운 겨울에 따뜻한 물 왔다 갔다 안 하고, 여러 번 왔다 갔다 안 하고 한 자리에 앉아서 이제 편하게 마시려고 용량도 조금 큰 걸로 샀어요. 평소 먹는 양 생각하면 한 500ml면 되는데, 그래도 한 번에 물 끓여서 이제 뜨거운 물 담아놓고 두고두고 마실 생각으로 큰 걸로 했습니다. 물은 여기다가 받으면 되겠네요. 예. 여기다 뜨거운 물 붓고 찬물이랑 타서 마시면 되겠죠? 뭐 차나 커피 타 먹어도 되고요. 근데 커피는 이런 거 <laughs> 자주 씻어야 되니까 좀 더 그렇죠. 그냥 맹물만 타서 마시는 게 좋겠어요. 어디 캠핑 가서 쓰기에는 이게 너무 딸그락거리니까 이 부분은 좀 감점 요소네요. 너무 고정, 그러니까 적당히 약간 찰칵하고 고정되고 아니면 찰칵하고 빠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뭐 쉴 새 없이 시끄러우니까 요거는 조금 감점 요소인데, 일단 용량 대비해서 괜찮게 산 것 같아요. 적당히 내부 세척 잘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